자, 31번. 자, 일단은 그 분석을 해 나가기 전에 내신 출제 포인트부터 잡고 넘어갑시다. 여기 보면 간접 의문이 나오는데 요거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 lengthen하고 shorten하고 서로 상반되는 단어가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westward는 lengthen에 연결이 되고 eastward는 shorten에 연결이 돼요. 자, 요런 경우에는 이 어법 어휘 추론으로 굉장히 잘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 그 문장을 잠깐 보세요. 요 문장은 뭐냐면 어떤 사실이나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뒷받침하는 근거들을 쭉 나열을 하고 있는데 요럴 때 요 주장과 사실을 나타내는 지문이 삽입 문제로 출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요 31번 지문 전체가 뭘 얘기하냐면 서쪽으로 여행하는 게 동쪽으로 여행하는 것보다 쉽다. 다시 말해서 동쪽으로 여행을 하는 게 서쪽으로 여행하는 것보다 힘들다라는 얘기를 지금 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자, 그 얘기가 그 결론으로 나오는 요 문장 요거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요게 빈칸 추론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 문장씩 해석을 좀 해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People differ. 사람들은 다르대. 어디에 있어서 다르냐면 얼마나 빠르게 그들이 리셋할 수 있는지에 있어서 그들의 생물학적인 시계를. To overcome jet lag. Jet lag 그러면 어떤 시차에 의해서 발생되는 피로감을 얘기하는 거야. 시차의 피로를 극복하기 위해서. 자, 여기 잠깐만 보고 갑시다. 자, 여기 how quickly they can reset 요 부분을 잠깐 보면요. 간접 의문인 게 눈에 보일 거예요. 간접 의문이라는 게 어떤 거지? 원래는 의문사가 들어가는 의문문인데 얘를 갖다가 순서를 배열을 해가지고 명사처럼 쓰는 거죠. 그렇죠? 의주동의 순서로. How quickly, how가 꾸며주는 표현까지 다 묶어서 의문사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얼마나 많은 책들을 너는 갖고 있니? 이런 표현할 때 how many books, 이 books까지가 하나의 덩어리라고. How quickly가 하나의 덩어리라는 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거 간접 의문을요, 예전에 초창기에 만들었어요. 동영상을. 제 초창기라 그랬지 한 2주 전이니까. 제가 그때 만드는 거를 올려놨습니다. 여기 지금 링크를 위에 보면 링크가 걸려 있을 거예요. 링크를 보시고 간접의문 잘 모르시는 분은 공부하고 오십시오. 예, 그 다음에 and the speed of recovery. 자, 회복의 어떤 스피드가 달려있대. 원래 depend on이라 그러면 뭐뭐에 의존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치? 근데 그렇게 해석하면 여기는 해석이 이상해지니까 뭐에 달려있어? 뭐에 달려있었냐면 여행의 방향에 달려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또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요. 요 jet lag하고요. and the speed of recovery 이게 A고 요게 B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얘는 and는 뭐랑 병렬 구조냐면요. 앞에 있는 문장 전체하고 병렬 구조예요.
그거 실수하면 해석이 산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지문. Generally, 일반적으로 it is easier to fly westward and lengthen your day. 자, 그래서 서쪽으로 날아가고 그리고 나서 너의 날을 늘리는 게 더 쉽다. Than it is fly eastward and shorten it. 동쪽으로 날아가서 이 날을, 낮 시간 얘기하는 거야. 낮 시간을 줄이는 것보다. 자, 무슨 소리야 이게. 자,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서쪽으로 날아간다고 생각해봐. 태양은 어느 쪽에서 뜨죠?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죠? 그러면 동쪽에서 떠서 우리가 날아가고 있는 방향으로 계속 쫓아올 거 아니야. 그치? 우린 서쪽으로 날아가고 있으니까. 그럼 낮이 길어지겠지. 해가 떠 있는 시간이 길어지겠지. 근데 거꾸로 우리가 동쪽으로 날아간다고 생각해봐. 태양은 우리 쪽으로 날아가고 우리는 태양 쪽으로 날아가고. 오케이? 자, 그렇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요. westward는 낮 시간을 늘리고 eastward는 낮 시간을 줄이고 이 상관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된다고요. 요거 문제로 출제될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 The east-west difference. 그러니까 동쪽과 서쪽의 차이야. 뭐에 있어서? Jet lag. 그러니까 비행기를 통해서 시차에 일어나는 피로. 그 피로에 있어서의 동쪽과 서쪽의 차이가 sizable enough. 충분히 sizable하다. 충분히 크다. 뭐 할 정도로? To have an impact on the performance of sports teams. 그러니까 스포츠 팀의 퍼포먼스, 경기력에 영향을 끼칠 정도로. 자, 여기 잠깐만 볼게요. 퍼포먼스라는 단어 잠깐 봅시다. 퍼포먼스라는 단어는 뭐냐면 일단은 수행하다, 뭐 공연이라는 뜻도 있고요. 수행 능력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 그런데 여기 스포츠 팀이니까 스포츠 팀의 수행 능력, 경기력이죠. 경기력으로 이해합시다. 그래서 해석을 다시 가자면 시차에 있어서의 피로가 그 동서의 차이점이 충분히 크대. 어느 할 정도로? 스포츠팀의 경기력에 영향을 끼칠 정도로. 자, 그 다음에 enough의 용법을 잠깐만 한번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enough가 뭘 꾸며주냐에 따라서 쓰여지는 순서가 다르죠. 그렇죠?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때는 enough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근데 명사를 꾸며줄 때는 enough가 앞에서 꾸며줘. 얘가 old enough, enough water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순서도 좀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have an impact on 이라는 표현이죠. 그렇죠? 자, A의 어떤 영향을 가지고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 네 번째. 자, 연구들이 have found, 찾아냈대. 뭘 찾아냈냐면 서쪽으로 날아가는 팀들이. 자, 앞에 문장에서 어떤 얘기가 나왔었지, 그치? 어떤 얘기가 나왔지? 앞에 잠깐만 넘겨보자. 요 얘기가 나왔지, 그치? 영향을 끼치네, 경기력에. 뭐 시차가 아니 어느 쪽 방향이. 자, 그래 놓고 이제 근거를 들고 있는 거야, 지금. 그래서 위에 3번 문장이 중요한 거라고요. 자, 어쨌든 서쪽으로 날아가는 팀들이 perform. 아, 여기 지금 그 선수들이니까 경기를 한다고 해석합시다. 경기를 상당히 더 잘한대.
뭐보다? 어떤 팀들보다. 어떤 팀이냐면요. 동쪽으로 여행하는 팀들보다. 어디에 있어서? In professional baseball and college football. 자, 그러니까 전문 야구 경기나 아니면 대학 풋볼 경기에서. 다음. A more recent study. 자, 보다 최근에 연구야. 근데 뭐에 대한 연구를 했냐면 4,600, 아, 46,000이야. 46,000개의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게임. 그거 이상을 연구를 했어. 그 연구가 찾아냈대. 뭘 찾아냈냐면 additional evidence. 추가적인 어떤 증거를. 아, 위에 어떤 이 증거가 있었잖아. 그치? 4번 지문에. 자, 추가적인 증거인데 어떤 증거냐? Eastward travel, 동쪽으로 날아가는 여행이 tougher, 더 힘들대. Than westward travel, 서쪽으로 날아가는 여행보다. 자, 계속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요 지문이 되게 중요하다고, 요 문장이. 요 부분이. 왜? 뭐로 출제가 될 수 있다고요? 빈칸 추론 문제로 출제가 될 수 있다고. 자, 그런데 이걸 봐봐. 이렇게 해서 바꿨다고 한번 생각해봐. Eastward와 이 westward를 살짝 바꿨다고 생각을 해보라고요. 헷갈립니다. 진짜 헷갈려요, 이거. 자, 그래서 이걸 아예 기억을 해 주십시오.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하나 더 문법을 해봅시다. 여기 지금 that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여기는 that은 문법적으로 뭘까요? 가능하면 문법적인 용어를 안 쓰고 싶지만 내신 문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내신 문제를 접근하려면 어법을 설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앞에 있는 evidence 추상적인 명사가 나왔어요. 그렇죠? 추상적인 명사 뒤에 that이 나오면요. 거의 90% 이상이 동격의 that절이에요. 자, 근데 우리는 그걸로 확인하면 안 돼요. 자, 동격의 that절, that절이라는 걸 확인을 해줘야 돼. 뭘로? 뒤에가 완벽하다라는 걸로. 자, 왜? 관계대명사는 뒤에 어떤 문장이 하나 명사의 기능을 하는 뭔가 주어나 목적어나 아니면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지만 명사절을 이끄는 that 같은 경우는요. 뒤에 완벽합니다. 왜? He is kind. 그는 친절하다. 거기다 that을 딱 붙이면 어떻게 돼? 그가 친절하다는 것 이렇게 되잖아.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뒤에 완벽한 문장이 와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십시오. 자, 그 다음. 자, 이제 그걸 가지고 분석을 좀 해봅시다. 자, 어법 어휘 선택을 좀 해볼게요. Quickly가 맞아, quick이 맞아. 분명히 기억을 하면 quickly죠. 그쵸? 자, 그런데 얘가 지금 어디에 있었냐를 생각을 해보잔 말이야. 자, 이 quickly는요. 뭘 꾸며주냐? 여기 리셋을 꾸며준다고. 재설정한다라는 거 꾸며줘. 어떻게? 빠르게. 그쵸? 그래서 quickly. 동사를 꾸며주는 건 부사입니다. 우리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부, 부, 형명, 부동. 앞에 글자가 뒤에 걸 꾸며준다고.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상관관계가 있다 그랬지? 자, westward는 lengthen, eastward는 shorten. 자, 잊지 맙시다. 자, 그 다음에 what하고 that을 구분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쵸? 자, 이거 이런 경우에 문제가 나왔을 때 뭐의 기준에서 생각을 해보라고? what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생각을 해보라고. 자, what이 되는 조건이 뭐랬죠? 앞에 선행사가 없어야 된다. 뒤에가 불완전해야 된다. 자, 일단은 선행사는 없습니다. 그쵸? 뒤에 문장을 볼게요. perform이라는 동사가 나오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주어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better이라는 better 부사네요. 그죠? 자, 수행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 경기를 하다. 자, 얘를 이렇게 꾸며주고요. 완벽한 문장입니다, 이거. 자, 이거 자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긴 그래서 that. 그 다음에 서쪽으로 날아가는 동사가 여기 perform이라고 찾아냈으니까 동사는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여기 better이라는 부사를 꾸며주네. 부부영명 부동 생각하면 되겠죠. 그쵸? significantly. 자, 그 다음에 동사는 아니야. 왜? 여기 perform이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flying. 자, 쫓아오셨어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이거 중요하다 그랬지? 어느 쪽으로 날아가는 게 힘들어? 동쪽으로, 서쪽으로? 동쪽으로 날아가서 날을 줄이는 게, 낮 시간을 줄이는 게 서쪽으로 날아가는 것보다 힘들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끝났어요? 자, 31번 지문요. 했었던 거 복습 좀 해주시고요. 복습만이 살 길입니다. 내신 문제는요, 여러 번 지문을 읽어봐야 돼. 익숙하게 돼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감사합니다.